이곳이 바로 베트남의 리틀 파리로 불리는 달랏인데요. 프랑스 식민지 시절 지어진 달랏역은 동화 속에 나오는 집 같네요. 해발 1400m에 있는 달랏은 높은 고도 때문에 사계절 내내 서늘하고 포근한 날씨가 계속되는데요. 달랏은 천혜의 기후 조건으로 인해서 프랑스가 휴양지로 개발했는데요. 특별히 이곳은 커피를 재배하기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특별히 아라비카 커피인 고급 커피를 많이 재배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커피를 즐길 수 있는 곳을 우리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주로 열대 고원지대에서 재배되는 아라비카 커피는 향이 좋아 커피 마니아들의 입맛을 사로잡는데요. 이곳 달랏에서는 아주 특별한 아라비카 커피를 맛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여기 커피가 여기 있어요.
제가 제대로 찾아왔는지 모르겠습니다.
Xin chào, chào chị.
Dạ chào anh.
Tôi muốn uống cà phê. Ở đây có cà phê gì ạ?
Dạ, ở đây mình chỉ bán một loại cà phê duy nhất là cà phê chồn thôi ạ.
Vâng, cà phê chôn à?
Dạ.
아, 여기 카페 존밖에 없다는데요. 카페 존이 어떨지 궁금한데요. 아, thế thì tôi muốn uống cà phê một cốc cho mình.
Dạ.
아, 이게 뚜껑만 열어도 여기서 꽤 멀리 떨어졌는데도 냄새가 확, 향이, 카페 향이 쫙 풍겨요.
Nó có thể giữ được 6 tháng sau khi rang xong.
와,
커피 향이 아주 진합니다.
야,
Dạ, ở đây một cốc cà phê thì mình sẽ sử dụng là 5 gram hạt.
5g,
Dạ, và mình sẽ pha bằng bình xi phong xay ngay tại đây luôn.
5g, 네, 5g씩 판다고 합니다. 5g. Là 5g.
Đây là 5 gram hạt cà phê.
Thế thì bán 5g là bao nhiêu tiền ạ?
Dạ, 100.000.
100 ngàn. 아, 10만 동인데요. 10만 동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5천 원 되는데요. 사실 시중에는 일반 커피는 2만 동 정도 되거든요. 한 5배 정도 비싸네요. 아,
이것은 사이펀이라는 커피를 추출하는 기구인데요. 75도씨가 되면 플라스크에 담긴 물이 유리관으로 빨려 올라가고 원두를 통과해 걸러지는 원리랍니다. 진공 상태로 커피를 추출하기 때문에 원두 고유의 맛과 향을 그대로 살릴 수 있다고 하네요.
저기 쪽제비가 있어요.
족제비 커피 주인공, 쪽제비를 직접 만날 수 있었습니다.
콜로 벌렁벌렁벌렁 그러는데.
성질이 사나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얌전하네요.
와. 아, 가만히 있네요.
하지만 발톱이 날카로워 맨살에 닿으면 긁힐 수 있다는데요. 사육사 옷을 빌려 입고 쪽제비를 불러봤습니다.
와, 이리 와. 오, <laughs> 오, 오, 어디 가려고? 어디 가려고? <laughs> 이리 와. 어이구.
Đừng đưa
아,
족제비는 후각, 청각은 뛰어나지만 시각은 약한 야행성 동물이라고 하는데요.
아,
Vương để không chừng
아이 간지러워.
No, never put your finger in front of him.
육식성인 족제비가 유일하게 좋아하는 열매가 커피 열매라고 하는데요. 한 마리의 족제비가 1년에 2kg의 커피를 생산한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많은 양은 아닌데요. 그래서 족제비 커피가 비싼 모양입니다.
아, 이렇게 아마 커피 열매 먹을 때 이렇게 커피 나무를 이렇게 타면서 열매를 먹는가 봐요. 이 순간 마치 커피 나무 된 것 같은 느낌. <laughs>
족제비를 만나보니 커피 맛이 더 기대되네요.
이게 똥이에요.
Đây là cái mẫu phân.
아, 펀,
Đây là mẫu phân của nó đi ra. Khi mà nó ăn hạt cà phê á, thì nó sẽ bỏ cái lớp vỏ màu đỏ ở phía ngoài ra.
와,
Dạ, thì nó sẽ tiêu hóa toàn bộ cái hạt bên trong.
와,
Dạ, thì mình thấy là cái hạt là nó ra theo phân của nó là nó sẽ ra như vậy luôn.
와, 와.
커피 생두를 먹은 족제비의 배설물인데요. 생두가 그대로 다 살아있네요. 커피나무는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했습니다.
Dạ ở đây trên cây á, thì mình có thể thấy là đây là hoa cà phê.
Đây là hoa cà phê.
Đây là trái cà phê xanh nó mới ra ạ.
아,
Dạ, mình thấy đây là trái non.
이게 커피 꽃이고요. 지금 여기 커피 열매가 이제 막 났어요. 조그만 게.
매월 10월에서 3월까지가 커피 열매 수확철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갔을 때는 이미 수확이 끝나고 다시 커피꽃이 피면서 열매들이 막 맺기 시작했습니다. 커피꽃이 이렇게 생겼네요. 족제비의 배설물을 깨끗이 씻은 후 잘 말리면 이런 상태의 원두가 되는데요. 이 원두를 가공한 후 추출하면 족제비 커피가 탄생합니다. 이 한 잔을 얻기 위해 얼마나 많은 과정을 거치는지 알고 나니 커피 한 잔이 더없이 소중하게 느껴지네요.
와, 기대가 되고 막 그렇습니다. 야, 향이 되게 그윽하고 또 입속에서 오래 퍼져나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쓴맛은 약하고요. 대신 탄맛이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일반 커피하고 좀 완전히 좀 차원이 달라요.
여행지에서 경험하는 커피 한 잔의 여유가 딱 이런 것이겠죠?